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매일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즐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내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주사 새 은혜 부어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주셨네. 아멘. 찬송가 365장 찬양하시겠습니다. 365장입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달해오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달해오라. 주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달해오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달해오라. 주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달해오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달해오라. 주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달해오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달해오라. 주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귀한 새벽의 시간을 깨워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설 때에 우리의 심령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보실 말씀은 히브리서 6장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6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358쪽입니다.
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한 절씩 교독 후 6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우리는 오늘 히브리서 6장의 말씀을 가지고 오래된 교인이 아닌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히브리서 말씀은 당시 핍박을 받기 시작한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쓰여진 편지라고 주경학자들은 말합니다. 히브리서가 보내진 당시의 상황은 이러합니다. 사도행전 6장 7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시인하고 또 믿으며 이렇게 유대교를 믿었던 사람에서 그리스도인으로 개종을 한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그들은 어떠한 어려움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유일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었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음을 고백을 했습니다. 그들은 아마도 개종을 할 때 그 마음에 개종했을 때 찾아올 어려움들을 끝까지 견딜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한 듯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처음에 엄청난 결단과 헌신을 하면서 그리스도인이 되기로 작정을 한 것이었죠. 그렇게 그들은 자신의 민족의 사람들과 등을 졌습니다. 또 함께 살았던 이웃들과의 관계를 모두 끊게 됩니다. 쉽지 않은 결단을 통해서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생각하기 너무나 어려운 그런 일들을 해낸 사람들이 그들 유대인들이었던 것이죠. 이렇게 엄청난 결단을 한 사람들이었고 수많은 어려움들과 고통을 견뎌왔던 그들이었지만 그들에게 엄청난 시련이 찾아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자신의 민족을 배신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 고백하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로마에 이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핍박이 시작이 되고 그것이 점차 거세지면서 그들에게는 두려움이 찾아온 것이죠. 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여러 가지는 생각을 여기까지 이 핍박, 엄청난 핍박이 오는 것을 생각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당시 히브리서가 쓰인 시기는 클라우디우스가 로마의 황제로 있었던 이 주 49년경 그쯤이었습니다. 네로가 황제로 있었던 주 64년쯤, 그쯤보다는 약 15년 전쯤에 쓰여진 그런 편지인 것입니다.
이 클라디우스 황제는 네로 황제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잡히면 죽였던 그런 시대의 황제는 아니었습니다. 그보다 앞선 시대의 사람이었죠. 하지만 클라우디우스는, 이 황제는 그리스도인들을 거세게 핍박하기를 시작을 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그리스도인들을 로마에서 다른 지역으로 쫓아낸 일을 하는가 하면 또 유대인들은 로마에게 타협을 하고 적당히 로마 황제의 비위를 맞추며 있었기 때문에 유대교는 봐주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리고 유대인 제사장이었던 사람들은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전에 자신이 유대교에서 제사장으로 했었던 일들이 그리웠을 것입니다. 제사를 드리며 제사장으로서 입었던 그 옷이 생각이 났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사장 옷에 달려 있었던 방울 소리가 생각이 났을 것입니다. 당시에는 자신은 높은 지위에 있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자신과 함께 했었던 이웃들, 자신의 같은 민족의 사람들, 그들이 생각이 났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핍박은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하지? 라는 생각이 들게 했을지도 모릅니다. 이런 상황에서 히브리서는 그들에게 쓰여졌습니다. 그렇다면 히브리서의 말씀은 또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떤 말씀을 하고자 하는 것일까요? 먼저는 다시 돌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히브리서 6장 1절과 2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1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말씀을 합니다. 처음 그리스도인이 되고 어떻게 신앙을 지키며 살아야 하는지를 듣고 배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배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이 도를 버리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유혹에 흔들렸던 것이죠. 그래서 죽은 행실을 회개하는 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를 받았던 일들, 그리고 부활의 신앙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말씀들, 처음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때 들었던 말씀에서 더 나아가지 못했던 것입니다. 신앙의 성장이 없었던 것입니다. 성숙한 신앙인으로 자라가지 못한 것이죠.
이전의 삶을 떠올리며 다시 돌아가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들, 적당히 타협하면서 유대교의 그늘에 숨어서 더 이상 로마의 핍박을 받고 싶지 않다는 생각들이 그들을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로 남게 만든 것입니다. 자신이 했던 믿음의 고백들, 자신이 각오하고 결단했던 그 고백들이 무너져 내리는 것이죠. 이런 일들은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찾아옵니다. 우리의 모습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부족한 우리의 모습들로 인해서 매일 죄를 짓는 사람들입니다. 마음에 짓는 죄가 있고 우리의 작은 행동들로 나도 모르게 짓는 죄들도 있습니다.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돌이킨 삶을 산다고 하지만 우리는 매 순간 죄를 지으며 살아갑니다. 연약한 우리이기 때문이죠. 이런 우리의 모습들 속에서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삶이 아닌 그 이전의 모습들로 돌아가고자 하는 모습들과 끊임없이 싸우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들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과 내 뜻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더 클 수도 있는 것이죠. 또한 어려운 상황이 찾아왔을 때 적당히 타협하고 적당히 넘어가며 신앙을 지키지 못하는 순간들이 수시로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절 말씀에서는 처음 믿음으로 나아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닦기 시작했던 교훈의 터를 다시 닦는 일이 없도록 하라고 우리에게 권면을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처음보다 성장하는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본문 4절부터 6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히브리서의 말씀 중에 강조하는 것은 이것만 중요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여러 가지 히브리서를 읽게 될 사람들이 처한 모든 상황들 속에서 어떻게 해야만 할지 고민하고 함께 다시 신앙의 삶으로 돌아가자고 권면하는 목회적인 말씀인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아 변화된 사람들이지만 그들이 직면한 여러 가지 어려움들 속에서 포기하지 말고 계속 성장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롭게 믿음을 가지게 된 사람들에게 본이 되어 주어야 하는 그 함께 본이 되어 주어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신앙생활을 하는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빛을 보여주시고 말씀을 통해 내 삶에 찾아오셔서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는 하나님, 내게 새 힘을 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제자리에 머무는 신앙이 아니라 성장하는 신앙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히브리서 오늘 본문인 6장의 앞부분의 말씀에서 6장의 앞부분 5장의 말씀에서 이것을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5장 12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아멘. 12절의 말씀을 보면 히브리서의 말씀을 읽게 될 그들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의 연차에 따라서 이미 선생이 되었어야 함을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함에 대해서 말씀을 하면서 아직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아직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이고 단단한 음식을 먹을 수 없는 사람입니다. 성장하지 못한 사람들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의 모습은 어떠할까요? 우리의 어떠한 모습이 선생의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많이 공부해서 말씀에 대한 지식에 해박하고 말씀을 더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을 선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말로만 선생이라고 하는 바리새인들을 거짓 선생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맹인이라고까지 말씀을 하셨죠. 자, 그런데 지금 우리가 유대인들을 보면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유대인들은 자신의 자녀들을 가르칠 때 부모가 먼저 다 경험을 해보고 직접 보여주며 가르치는 것이 유대인들의 교육의 방법이라고 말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지 않는 유대인들이지만 그들에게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보여주고 가르쳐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고 있었던 민족이었던 것 같습니다. 바리새인들의 외식함과는 다르게 자녀들이 부모의 등을 보고 자란다는 말이 아마 여기서 나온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초보들에게, 말씀의 도의 초보들에게 보여주며 가르쳐줄 수 있는 신앙의 모습이 우리는 되어야만 합니다. 그냥 말씀을 많이 알고 말씀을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하는 것에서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5장 14절 말씀입니다. 그냥 두라. 그들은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하시니.
우리는 맹인이 되어서 맹인을 인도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구덩이로 인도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며 완전한 대로 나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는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것을 인도해 주시기를 구하며 행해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 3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3절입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아멘. 많은 사람들이 가장 놓치기 쉬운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입니다. 대부분의 그리스도인이라 말하는 사람들이 하는 기도는 하나님 제 기도를 들어주소서, 제 기도에 응답해 주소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들으시고 응답을 해주십니다. 분명히 응답을 해주십니다. 그런데 이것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해당합니다. 지금 내 눈에 보이는 것이 가장 좋아 보이는 것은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의 모습입니다. 아직 단단한 것을 먹지 못하는 그런 신앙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더 나아가서 선생이 된 신앙은 어떤 신앙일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계속해서 구하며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는 것이 선생이 된 신앙인 것입니다. 그런데 어쩌면 우리도 선생된 신앙으로까지 아직 자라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저도 돌아봐야 하고 모두가 마찬가지입니다. 국민일보 더 미션란에 소개한 무릎으로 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기도에 관한 고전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어떤 사람이 쓴 책인지 그 저자가 누구인지 명확하게 자세히 알려지지 않은 어떤 무명의 저자가 쓴 책입니다. 이 책은 기도에 대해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기도의 힘을 알면서도 실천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의 이중적인 모습들을 지적을 합니다. 영적인 삶과 기독교 사역의 실패만 거듭하는 이유에 대해서 기도에 결함이 있거나 기도가 부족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제시합니다. 올바른 기도 방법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조언을 하는 것이죠. 이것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만을 일방적으로 나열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을 걸고 기도하는 것은 올바른 기도와는 거리가 멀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한 예화를 들어서 설명을 합니다. 어떤 부유한 친구가 나에게 자신의 사인으로 서명한 백지수표를 줍니다. 그렇다면 백지수표를 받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친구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금액을 써내야만 그 친구의 위신이 서지 않을까요? 그 친구의 자존심이 상하는 만큼의 금액을 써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이와 같다는 것이죠. 우리의 수준만큼의 기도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그런 기도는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보다 크신 하나님, 그렇다면 내 수준보다 더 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는 구해야만 하지 않을까요? 하나님만큼의 일들을 구해야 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일 아닐까요?
우리도 이러한 믿음과 기도가, 그리고 믿음을 선포하고 고백하는 만큼 우리는 행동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행동하는 것이죠. 우리 목사님 믿음으로 선포하시고 행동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만큼의 놀라우신 크기를 준비하시는데 우리는 믿음이 말로만 있고 행동은 믿음 없는 행동을 한다면 그런 우리의 모습들은 어떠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먼저 구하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하심 그대로 순종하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에서 벗어나 선생된 자로까지 자라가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3절에서와 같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이 일을 하리라, 이렇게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우리의 신앙이 자라가야만 합니다. 이 모습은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9절 말씀입니다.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또 마가복음 14장 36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또 누가복음 22장 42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이 말씀 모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잡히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에 하나님께 드린 기도입니다. 이 말씀을 잘 살펴보면 모두 예수님 자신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셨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기도하는 그 일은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리고 두렵게 느껴지는 때도 있습니다. 혹시나 잘못될까 봐 걱정을 하는 것이죠. 이것을 뛰어넘는 훈련이 선생이 되어져가는 훈련입니다. 이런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들에게 보여주어야 할 우리의 모습들입니다. 우리 예수비전교회 모든 성도님들도 다른 이들에게 신앙의 본이 되는 선생이 되어주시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내 생각을 내려놓고 내가 무언가를 한다는 그런 겉모습만의 신앙 말고 정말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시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처럼 오래 다닌 교인 말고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상황에 흔들리는 모습이 아니라 굳건한 반석 위에 세워진 그런 믿음의 성도들 되기를 원합니다. 말로만 믿음을 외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온전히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하나님께서 일하심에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338장 찬양하시겠습니다. 338장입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오늘 들으신 말씀을 가지고, 그리고 하나님 이 나라 자유 대한민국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 끝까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우리 예수비전교회 하나님 말씀으로 채워지게 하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 복음을 증거하며 나아갈 때에 많은 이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돌아서는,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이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링컨 국제학교 사용하여 주실 때에 귀한 일꾼들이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하나님 많은 인재들 자라남을 통하여서 이 나라의 귀한 주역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우리 직장과 사업장 하나님 기억하여 주셔서 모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귀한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주여 한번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